안녕하세요. 존버스톤TV의 존버스톤입니다. 5월 24일 오늘의 핫섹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핫섹터를 알아보기 전에 지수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0.38% 하락하였으며 코스닥 지수는 그것보다 더 빠졌죠. 1.79%로 하락을 좀 크게 했습니다. 코스닥이 차트가 더 이렇게 좀 깨진 것 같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차트가 그렇게 죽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계속 조정을 받을 것이다. 받다가 결국에는 올라간다 라는 견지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잠시 분봉도 보시면 코스피는 약간 반등을 하려고 했다가 다시 빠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3분봉 차트인데 오늘 거의 빠졌다가 반등 한 번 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밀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한 섹터도 몇 개 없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것은 메타버스, 우선주, 미사일 딱 이거 3개인데요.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선익시스템, 한빛소프트, 자이언트스텝 이렇게 3개를 가져왔고 이 중에서 선익시스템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선익시스템이랑 한빛소프트는 제가 5월 18일에 언급을 드렸었고 자이언트스텝은 4월 6일에 신규 상장주 그쪽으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VR, AR 기기 생산에 들어가는 증착 장비 공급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관련주이고, 한빛소프트는 VR, AR 기술 개발에 지속적으로 투자 중이어서 관련주이며, 자이언트스텝은 영상 시각효과, 이거 VFX라고 하는데요. 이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이 관련 기사들 하나씩 보시면 선익시스템 관련 기사인데요. 오늘 메타버스가 부각된 것은 넷플릭스가 메타버스 진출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래서 관련주들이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5월 24일자 기사죠. 그리고 이것은 한빛소프트 개별 기사인데요. 5월 24일 건데 오디션 이 IP 들고 인도 시장 공략한다 이런 기사도 딱 따로 있긴 했는데, 전 이 기사보다는 오늘 넷플릭스가 그 메타버스 그쪽으로 진출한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오른 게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이언트스텝 관련주인데요. 제목이 넷플릭스 메타버스 진출 파트너십 체결 부각이라고 나와있죠. 5월 24일자 오늘자 기사이고요. 내용을 좀 보시면 자이언트스텝은 메타버스의 핵심인 실감형 콘텐츠를 구현해낼 기술 역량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으로 거론된다. 여기에 지난 2016년과 2018년 국내 VFX 기업 최초로 디즈니, 넷플릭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이력이 부각되면서 이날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풀이된다. 실제로 파트너십 체결을 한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자이언트스텝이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 그래도 실제로 넷플릭스나 디즈니랑 뭔가 파트너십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세게 오르진 않았지만 추후에 관련해서 슈팅을 또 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 테마적으로 대장급은 선익시스템이랑 한빛소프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섹터는 우선주인데요. 하나우부터 하이트진로 EUB까지 한 5개 정도를 가지고 왔고요. 이 중에서는 하나우랑 하이트진로 홀딩스 우 이게 두 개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그런데 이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렇게 개별적인 뭔가 호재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보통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세력들이 올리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 시가총액이 1000억도 안 되죠. 300억 미만입니다. 오늘 제가 언급한 우선주들은 말이죠. 그리고 노을홀딩스우하고 대덕 1우는 둘 다 윤석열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섹터는 미사일 관련 섹터인데요. EDT랑 한일단조이고 둘 다 10% 이상 크게 올랐습니다. 둘 다 비슷하게 EDT는 유도무기 및 항공전자 관련 제어장치 부품 등을 제조하고 있고요. 한일단조도 유도탄 탄체, 탄두 및 항공산업 부품 등을 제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관련 기사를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미사일 개발 수혜주 중에서 이제 EDT 관련 내용인데요. 5월 24일자 기사이고 내용을 조금 보시면 국내에서도 본격적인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졌다. 한미 정상이 만나 미사일 지침을 종료하기로 하면서다. 이렇게 나와서 EDT 나와 있잖아요. 유도무기 및 항공전자 관련 제어장치 부품을 자체 개발 및 생산하여 납품하고 있다. 이 회사는 신성장 동력인 항법 유도장치 개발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지난해 밝히기도 했다. 라고 하고요. 이것은 한일단조 관련 기사인데요. 미사일 주권 회복의 강세라고 하고 이것도 5월 24일자 오늘자 기사인데요. 이 한일단조 기사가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양국 간 미사일 지침을 종료하기로 합의했다. 이는 곧 탄두 무게에 구애받지 않으면서 사거리 1000km 이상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의 독자적인 개발 배치는 물론 우주 로켓 기술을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다. 이렇게 자유롭게 개발할 수가 있게 되니까 이제 미사일 관련주들이 오늘부터 이제 좀 꿈틀꿈틀 하는 거죠. 이에 따라 첨방위 산업 분야의 유도탄 탄체, 탄두 및 중장비 부품, 조선 항공산업 부품 등을 생산 공급하는 한일 단조의 주가도 상승하는 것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 강했던 애들은 EDT 한일 단조이지만 또 다른 애들이 미사일 관련주로 해서 엮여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게 오늘 처음으로 미사일 관련주들이 이렇게 부각이 크게 된 거거든요. 물론 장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EDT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유의미하게 터졌고요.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이 꽤나 많이 터졌죠.
그렇기 때문에 추후 이 미사일 관련주들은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5월 24일 오늘의 핫섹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